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체인링크입니다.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2024년의 주요 상승 키워드 RWA의 대장 섹터인데요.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통과되고 나서 이제 상승의 준비를 하고 있는데, 현물 ETF 같은 경우는 이 거절만 아니면 되었습니다. 이 승인이 엄청난 상승을 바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승인이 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블록체인들이 자산으로 인정받는, 위험자산으로 인정받는 순간이 바로 어제였는데요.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그래서 자산으로 인정받은 이상에 이제 미국 기관들과 함께 국내, 해외 기관, 기업 상관없이 ETF를 통해서 혹은 거래소에서 직접적으로 매수를 하는 그런 행위를 거치면서 포트폴리오에 편입할 수 있는 그런 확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승인이 되자마자 상승을 진행한 게 아니라 알트코인이 상승을 진행했죠. 이제 비트코인은 그런 자산으로 인정받은 게 분명해졌고, 비트코인이 받았으면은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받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이 이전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런 기대감 속에서 여러분들은 불장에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우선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이 가격 반등, 장기적인 패턴, 이 박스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굉장히 많았지만 단기간에 벗어나면서 다음 레벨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다음 레벨인 45,000원, 70,000원 박스까지 상승을 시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중장기적인 차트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 비트페이, BNB, 체인링크 등 결제 지원 추가, 비트페이에서 체인링크도 이제 결제 지원을 추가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결제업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이런 상승 내러티브를 만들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체인링크는 폴리곤 ZK EVM의 데이터 피드를 제공하면서 이번에 있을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에도 미리미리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RWA가 표현이 RWA지 결국엔 실물자산 NFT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NFT 쪽으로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에다가 NFT 쪽으로 어떤 걸로 실물자산, 부동산 같은 것을 담보로 잡고 NFT를 진행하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대장 종목인 만큼 2024년을 엄청나게 준비를 잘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AI 계열에서 부대장, 대장 이 시가총액 순위 1, 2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 싱귤래러티 다오와 함께 체인링크 랩스와 파트너십을 맺었고, 이 체인링크는 계속해서 새로운 파트너십을 확대해 가면서 고래들의 매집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체인링크 CEO가 중요시하는 게 수많은 파트너십입니다. 왜냐하면 체인링크를 더 많은 기업과 프로젝트에게 널리 널리 퍼뜨리면서 확장성을 가져가기 위함인데요. 이더리움은 기술적인 확장을 원하면은 체인링크 고객사의 확장을 원하는 이 확장의 목표는 동일한 거 보면은 확장이 2024년에 상승 키워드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 장기 보유자들이 움직이고 나서는 항상 좋은 상승 랠리가 나왔었는데 좋은 상승 랠리가 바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수렴하고 횡보하다가 나오기 때문에 이 장기 이동 물량이 나온 지금 매집하기 굉장히 좋은 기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활성화된 거래가치 9조 달러를 넘겼는데요. 이 9조 달러 같은 경우는 따라할래도 따라하기 너무 힘든 그렇게 큰 액수입니다. 조 단위를 넘어서 거의 경 단위의 거래량이 나왔다는 소리인데, 이 경 단위는 체인링크가 실질적으로 RWA 대장이 아니라면 절대 만들 수 없는 거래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체인링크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 이 현물 ETF가 통과되면서 40억 달러가 유입될 전망이라고 하는데, 저 달러들이 비트코인으로 유입되고 비트코인이 상승 진행한 이후에 횡보를 하게 되면은 수익 실현을 진행하면서 알트코인으로 온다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고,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이더리움이 폭등한 이유는 이제 이 기대감이 이더리움으로 이동하면서 이더리움 기반의 업그레이드나 이런 부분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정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장세가 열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이번 업그레이드 또한 저렴하고 편해진다. 이런 확장을 위한 업데이트, 업그레이드이기 때문에 이 확장이라는 키워드를 고객사 파트너십으로 갖고 있는 체인링크 또한 같이 확장을 진행하면서 이후에 가치를 재평가받을 때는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을 갖고 있고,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도 상반기에 승인이 되어버린다면 이게 핵심인데요. 이 GBTC, 이 그레이스케일이 갖고 있는 종목들의 개별 ETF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위에 익명성 토큰들을 몇 개 제외하고 나면은 이 체인링크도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런 종목 중 하나인데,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캐시 같은 종목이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체인링크도 늦어도 올해 연말에는 ETF를 준비하면서 정말 큰 상승을 한 번 더 준비할 수 있는 기대감이 생겼다. 이런 기대감이 계속해서 생기면서 체인링크는 박스권을 탈피했고 지지 테스트 한 번만 해준다면 다시 한번 높은 가격대까지 상승 랠리를 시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이 검은 선을 넘으면은 다음 검은 선까지는 갈 수 있고 다시 내려와서 파란 선이나 검은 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은 그때 매수를 꼭 하셔야 된다. 그래야지만 7만원, 8만원 이 신고가를 넘길 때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진행하게 된다면 굉장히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중장기 전략을 세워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원래 항상 단타 종목만 말씀드리다가 제가 매집을 말씀드린 지 몇 주 안 됐습니다. 길어야 2주 정도 되었는데요. 지금 매집을 해두셔야 여러분들이 연말에 진짜 크게 웃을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매집을 안 하면은 정말 후회할 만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집할 만한 종목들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떤 종목을 저는 매집했는지 매집하고 있는지 공유받아서 여러분들도 함께 매집하셔서 큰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각 개별 종목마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현재 미국의 장기 펀드들 비트코인 상승 베팅은 역대 최고입니다. 거기다가 국내에서는 금투세 폐지를 추진하겠다. 결국에 이 코인 시장도 금융 하나의 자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후에 주식과 비슷한 양상을 띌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지금 자체는 주식의 호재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crypto, 이 코인에도 호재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움직임을 계속해서 국가 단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4년에는 기관들의 유입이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지금도 늘어나고 있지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다면 이후에는 한번 꽤 폭등하는 구간을 가질 거라고 계속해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예상 맞아 들어가기 전에 매집을 미리 진행해놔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블랙록 또한 현물 ETF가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AP도 가져오고 실제로 ticker도 만들고 상품 자체가 출시 바로 직전, 출시만 하면 되게끔 세팅을 완료해 놓았습니다. 이러한 시그널은 블랙락 입장에서 ETF를 준비하면서 차질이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쉽게 진행이 되는 건데요. 두 번째 큰 이벤트, 이 덴쿤 업그레이드. 이 기대감 때문에 이더리움과 옵티미즘 그리고 아비트럼 같은 레이어 2 직접 수혜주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티미즘은 신고가를 경신했죠. 이러한 현상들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파악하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매집을 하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기인데요. 비탈릭 부테린은 1월에 큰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이더리움 로드맵을 최신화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관련된 종목들, 수혜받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관련 종목들 제가 문자로 리스팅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이더리움 수혜 종목 명단 공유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문자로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리니까 꼭 받아보시고 1월부터 시작되는 이더리움 관련주 상승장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거기다가 기관은 이미 8월부터 비트코인 매집을 시작했고 관련 기관 중 하나는 57,000 비트코인을 매집했습니다. 57,000 비트코인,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거액인데요. 이런 기관들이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금전적인 유동성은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다. 너무 긍정적인 시그널이 계속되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대규모 매집이 굉장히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비트코인은 크게 상승을 보여줬으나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의 절반 정도만 상승을 하면서 1월에 빅 이벤트를 가지고 있는데 관련 수혜주들이 이제는 비트코인과 키맞추기를 진행한다면 이더리움 수혜주들이 오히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는 흐름이죠. 그리고 미국의 암호화폐 큰 손들은 최근에 텔러라는 이 TRB 코인으로 넘어갔는데요. 20불부터 600불까지 거의 30배, 3000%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이더리움 계열에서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세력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매집을 어떻게 포착해서 함께 매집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알아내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방법으로 수익 낸 구독자분들의 수익 인증 사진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이 48%, 엑시 39%, 엑시 40%, SV 50%, 비트코인 SV 48%, 51%, 31%, 30%, 30%, 40%, 단타 칠 때 인증해주신 8%, 26%, 22%, 71%, 55%, 60%, 50%, 11%, 5% 단타 수익까지, 체인링크 40%, 플로우 단타 수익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런 수익 손쉽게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준비해야 하는 2024년, 2023년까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다. 매집을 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 놓고 내 자산을 크게 불려놓은 상태에서 또다시 큰 추세가 없을 때 단타 매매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시세 5만 달러로 상승 전망, 기관 투자자 저점 매수로 물량 축적, 불과 14일, 2주 전 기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연기금, 국내 연기금이 아니라 글로벌 연기금입니다. 규모 자체가 비교가 불가한 크기의 연기금들이 코인 시장을 주목하고 있으며 올해에는 기대감으로 상승을 진행했으면은 이제는 본격적인 촉매제, 이 호재들이 시장에 나오면서 가격 반영을 보여줘야 되는 해가 바로 2024년인데요. 미리미리 준비해두지 않으면은 절대 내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매집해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이탈했던 기관 투자자들 15,000달러에서 45,000, 46,000달러까지 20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200%가 넘는 상승 동안에 기관 투자자들은 수익 실현을 한번 진행했고 이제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다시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매집을 알아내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행위인데요. 어차피 더 높게 상승할 거라고 바라보고 있는 많은 기관들은 본격적으로 매집을 시작하고 다시 한번 비트코인 기준으로 200%에서 300% 시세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자금 투입을 진행 중입니다. 비트코인이 200%, 300% 상승을 진행한다면 알트코인들은 500%, 700% 같이 상승을 진행하겠죠. 이 세력들의 매집을 알아내는 방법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이 세력들의 매집을 알아내는 방법을 모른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뿐이지 찾아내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관련 내용들 노하우 같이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비트코인의 잠재적인 가격 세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하락하는 시나리오는 없습니다. 최소 70만 달러고 상승하는 이 시나리오 중에서 150만 달러 그리고 200만 달러까지도 상승을 할 것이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은데, 이 윌리 우라는 사람은 비트코인 초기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상승한다고 말을 해왔고, 이 윌리 우가 단순히 150만 달러까지 상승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아니라 거시경제 학자입니다. 즉 이런 저러한 근거로 인해서 이 시기에는 이만큼 진행이 될 것이고, 거시경제 문제와 인플레 같은 이슈들이 블록체인의 촉매제가 되면서 더 큰 상승을 불러올 것이다. 굉장히 재밌는 논문을 써낼 정도로 유명하신 분인데요. 이분이 근거 없이 상승한다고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기관들의 매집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이 부분이 이제 포인트인데요. 국내 그리고 해외 이 세력들의 매집 종목을 찾는 노하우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식과는 다르게 블록체인은 중앙화되어 있거나 그 물량이 단순히 데이터상으로 표기만 하는 게 아니어서 재무제표를 보지 않고도 이 전송 내역과 지갑 주소를 통해서 어느 기관이 어느 거래소와 어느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했는지 충분히 확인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의 경우는 이 지갑, 실시간으로 바이낸스, 비트파이넥스 이런 거래소들의 지갑 수에 얼마나 많은 코인이 이동되었는지 나갔는지 이런 부분을 추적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고, 이런 부분의 지갑들, 여기서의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신규, 이 신규 생성 지갑 중에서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을 매집했는가. 우선 보시면은 25만 개, 21만 개, 12만 개, 11만 5천 개. 2023년 5월, 6월에 처음으로 만들어진 지갑 두 개에서 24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집했습니다. 그러면 기관이라는 그런 합리적인 추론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갑 주소뿐만 아니라 이 CBD 혹은 현물과 선물에서 얼마나 매수를 진행했는지, 또한 미결제 약정 OI라고 하는데요. Open Interest, 이게 얼마나 증가를 해서 변동성이 다가오는지 전부 다 체크를 할 수 있는 데이터들이 많습니다. 이 사이트들 보는 방법을 모르고 사이트를 몰라서 그렇지 사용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요. 거기다가 실시간으로 각 종목별로 어디서 얼마나 많은 양들이 어떻게 이동이 되었는지, 이 이동된 지갑 주소는 기관이나 세력인지 체크가 가능합니다. 이 기관들이나 세력들은 단순히 지갑 주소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지갑 주소에 네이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 어떤 종목들을 매집을 했는지 다 알아볼 수 있는데요. 이 자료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매집을 많이 했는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매집되어 있는 종목을 전달드리고 이 노하우 또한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2023년에 좋은 수익들을 굉장히 많이 냈습니다. 단기 매집된 리플, 블러, 솔라나, 그로스톨 코인 40%에서 90%까지, 아발란체, 네오, 스트라티스, 체인링크 40% 이상 90% 이하 수많은 분들이 문자로 공유받고 이런 수익을 내고 계신데요. 수익이 이뿐만 아니라 70%, 99%, 48%, 43%, 48%, 41%, 52%, 30%, 90%, 86%, 38%, 76%, 94% 이런 수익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매집하고 나서 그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는 중간에는 중간중간 횡보를 진행합니다. 그런 횡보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추가 매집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꾸준히 단타 종목 3개에서 4개 종목씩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추천해드렸는데요. 12월에 이 단타 종목들 수익률만 300%가 넘어갑니다. 이런 종목들로 계속해서 수익 내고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매집 종목이 원하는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단타를 치면서 추가 수익을 남기고 그 추가 수익으로 매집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복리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그런 매매법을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해드리려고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 저 또한 같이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과 노하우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화면 상단 010-9749-2655번으로 숫자 7번 전송해주시면 공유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 종목과 매집주 이 두 가지만 수익으로 만들 수 있어도 평생 투자를 재밌게 수익 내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면서 이 투자가 재밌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주실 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꼭 부탁드리고 문자 숫자 7번 전송해 주셔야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셨구나 제가 인지할 수 있으니까요. 7번 전송해 주시면 많은 종목들 그리고 많은 노하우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